안녕하세요. 김용재TV의 하루10분 독서입니다. 오늘은 146페이지부터 읽겠습니다. 이 사업을 하여 얻는 혜택은 처음에 생각한 그 어떤 것보다 더 높은 수준의 것이다. 농장을 구입하였고 순종말들을 위한 훈련 장소도 매입하였다. 1km에 달하는 훈련 트랙도 있으며 마구간도 완벽한 장비를 갖추었고 심지어 말 운동시설도 있다. 이런 모든 것은 훌륭한 것이지만 이 사업의 가장 유익한 점은 사람들과의 인간관계이다. 아내인 브로니아와 나도 전보다 더 가까워졌다. 아이들도 매우 훌륭하게 자랐다. 이 사업의 모든 사람들은 세상에서 가장 좋은 사람들이다. 빌 스마트, 전 낙농업자, 호주 다이아몬드. 나는 이 비즈니스를 다른 이들과 나누는 것을 좋아한다. 사람들이 이 사업을 시작하여 희망이 생겼을 때 얼굴에 나타나는 빛을 나는 매우 좋아한다. 왜냐하면 꿈, 목표로 바꾸어질 희망은 인생의 모든 것을 변화시킨다. 희망은 인생에 대한 시각을 바꾸어준다. 그런 순간을 아주 많이 보아왔지만 결코 퇴색하는 법이 없었다. 이런 이유로 나는 이 사업을 통해 더더욱 마음이 뜨거워진다. 사업을 막 시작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해주는 말이 있다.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르면 아무 길이나 가게 된다. 사실 사람들은 실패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단지 계획을 세우는데 실패하는 것이다. 꿈을 명확히 정하고 실제적인 목표를 정하라. 내가 아는 한 당신이 원하는 곳으로 이렇게 빨리 데려다 줄 다른 기회란 없다. 제리 보거스. 제5장 꿈 가꾸기. 목표에 대한 행동계획. 훌륭한 고층 건물을 짓는 데는 단순히 철제 뼈대를 조립하거나 실내 장식가를 고용하는 일로 끝나지 않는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부분은 설계와 기초공사이다. 우주왕복선 아틀란티스호는 74톤이나 되는 거대한 몸체가 지상발사대에서 분리되기 시작하는 그 순간 500만 갤런이나 되는 연료의 거의 대부분을 소비한다.
이와 마찬가지로 훌륭한 고층 건물 공사는 육중한 뼈대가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기 전까지는 무척이나 느리고 진척이 되지 않아 보이게 마련이다. 새로 시작한 사람들은 자신의 노력이 좋은 반응을 얻지 못하게 될 때 많이 실망한다. 고층 건물의 공사가 시작되어 건물의 형체가 지상의 모습을 보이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으로 느껴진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이런 과정을 불필요한 것으로 보지는 않는다. 설계사, 시공업자들은 지상공사가 이루어지기 전에 기초공사의 중요성을 지적한다. 공사 현장에는 건물 청사진과 일정표가 항상 있어야 한다. 그런데 이 사업의 ABO들은 보이지 않는 문제에 도전할 때 어떤 일이 생기게 될지 왜 의문을 가지는가? 처음에 승리를 거두고 난 후 성공으로의 도로상에서 큰 장애물을 만나게 될 때 어떤 반응을 나타내고 있는가? 만약 올바른 비전, 사업을 개념, 욕망, 꿈, 완성된 빌딩의 시각화, 목표, 청사진, 그리고 이들의 결과인 행동계획, 매일매일 및 매주 이 없다면 건축업자는 혼란에 빠지고 투지가 꺾일 것이다. 이와 같이 올바른 비전, 사업을 해야 할 이유 또는 강한 욕구, 꿈, 훌륭한 집, 고급 자동차, 해외여행, 자녀교육 등 목표, 120만 PV, 1000 PV, 240만 PV, 400만 PV, 680만 PV, SP, GP, 플래티늄, 루비, 사파이어, 에메랄드, 다이아몬드, 수석 다이아몬드, 그 이상 행동계획, 매일 및 매주 성공계획 등이 없으면 자신의 사업을 올바로 해 나갈 수 없다. 비전, 어떠한 여행이든 출발하기 전에 어디로 갈지, 어떻게 갈지, 언제 도착할지를 알아야 한다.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불가사의 중 하나는 어떤 사람은 성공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실패한다는 것이다. 승자들이 가지고 있는 많은 특징이 있겠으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강한 욕망, 즉 성취하려는 추진력이다. 욕망은 비전과 직결되는 특징이다. 어느 분야든 그 성공의 필수 요건은 비전인데 이것은 인생을 사는 데 가장 큰 가치를 두고 있는 것에 대한 드러나지는 않았으나 큰 추진력이 가지고 있는 욕망이 실현된 형태이다.
역사상 가장 지혜 있는 사람 중 한 사람인 솔로몬은 꿈이 없는 백성은 멸망한다고 말했다. 물론 꿈을 추구해 나가다 보면 지치게 마련이다. 멈추어 서서 재충전할 필요가 있으며 영감이 필요하며 또한 그 이상으로 큰 꿈이 필요하다. 많은 이들이 근시안이라는 심각한 불구를 지니고 있다. 현재에 지나칠 정도로 초점을 맞추게 되면 미래는 사라져버린다. 이러한 근시안은 바람직한 모습보다는 당면한 일에 큰 관심을 가지기 때문에 생긴다. 바로 이것은 그 어떤 것보다도 사람의 잠재력에 피해를 주는 요소이다. 이제 막 사업을 시작한 사람들은 시간을 내어 자신의 꿈을 적어보도록 한다. 간단하게 나머지 인생을 통해 자신이 어떤 것을 원하는지, 특히 이 사업을 통해 무엇을 원하는지 적어보라. 당신의 미래에 대한 비전 부분을 끝내기 전에 다음의 두 가지 사항에 동의하도록 하자. 돈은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없다. 목표 달성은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트리플 다이아몬드 전 퍼듀 대학의 전 미식축구 대표였으며 챔피언인 마이애미 돌핀스의 선수였던 팀 폴리의 말이다. 자신의 이미지가 볼품없을 때 벤츠 자동차가 해결책이 되지 못한다. 자신이 이기적이고 친구가 없을 때 보트 한 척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다. 그러나 그 반대로 자신에게 돈이 없다고 해서 반드시 다른 사람에게 신경 쓰는 것도 아니다. 시간과 돈이 없으면 당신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없다. 중요한 것은 인생에서 우선순위를 설정하는 것이다. 사물을 획득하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면 그 삶엔 평화가 없다. 그러나 당신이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을 개발하고 생산적인 삶을 살고 꼭 필요한 봉사를 하며 우선순위를 정하고 당신이 만나는 무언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물질적, 정신적 도움을 준다면 당신은 그 노력의 결과를 누리면서도 평화를 얻을 수 있다. 바로 그것이 우리 사업이다. 당신은 결과에 대한 예측 가능함에 따라 움직여질 따름일 것이다. 결정을 해야 한다. 무엇이 당신을 움직이게 하며 당신은 무엇을 원하는가? 그것이 혜택은 무엇인가? 이러한 것들이 바로 당신이 비전들을 정리하면서 풀어야 할 사항들이다.
꿈. 당신이 가치를 두고 있는 것들을 실현하기 위한 한 걸음 내딛어 보자. 당신의 꿈이 무엇인가? 소득이 2배가 되면 무엇을 하겠는가? 다음의 항목을 체크하며 꿈을 찾아보라. 부채 청산, 새집, 수영장, XX로의 여행, 요트 여행, 자선사업, 재봉틀, 운동을 즐길 시간적 여유, 고속버스형 이동주택, 모터홈, 개인 의료 혜택, 새 옷, 전자레인지, 가족과의 여행, 쇼핑, 사우나, 미니밴, 정원 조경, 크레디트 카드 부채 청산, 새 냉장고, 집안 관리인, 새 가구, 사업에 대한 투자, 오토바이, 야외 바베큐 시설, 비행기, 모피 의류, 스키 여행, 양자 입양, 다이아몬드, 슈퍼볼 티켓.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감사합니다.